2020년 5월 9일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걷는 듣는 묵상. 오늘의 본문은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움츠러들었던 게 그리 오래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시간은 빠르게 흘러 벌써 5월이 되었습니다. 그 시간 속에 우리의 마음과 또한 신앙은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5월이 되고 계속해서 에베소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써 보낸 편지이지만 오늘 우리가 놓여있는 상황들과도 매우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바로 앞에 있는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그것은 우리의 자랑과 능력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값 없이 받은 선물, 이것을 다른 말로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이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지으셨다는 것은 문맥의 흐름으로 볼 때 모든 사람을 만드시고 창조하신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어떤 자를 택하시고 그들을 성도로 만드셨다는 의미입니다. 본문의 10절 말씀 전반부를 다시금 읽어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도가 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예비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본문에서 말하는 이 일은 선한 일을 가리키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세밀한 계획 가운데에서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도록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의해, 그분의 기쁘신 뜻에 의해 미리 준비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선한 일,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의 성품과 행동을 반영하는 선한 일을 준비하셨고 구원받은 성도로 하여금 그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 이미 창세전부터 준비하신 일이죠. 이 선한 일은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과 관련된 것을 주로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에게 바랐던 일들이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성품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나요? 오늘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실천할 수 있는 선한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는 모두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성도된 우리가 어제보다 오늘 더, 오늘보다 내일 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매일매일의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